오늘도 드시기 드시기 드시기!
드시기! 드시기! 드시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우시잖아요. 가족과 함께 집에서 따뜻하게 파스타면을 먹을 수 있는데요. 테리 우리 아녜지 파스타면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탈리아에서 온 체자레라고 합니다. 자, 파스타라고 하는 것은 이미 중세 이전부터 집에서 먹는 요리로는 다 이미 존재를 했던 것들인데, 양산형으로 대량 생산을 하는 용도로 나오는 파스타 제품으로는 이 아녜지 브랜드가 세계 최초로 나온 파스타 브랜드였습니다. 자, 세계 최초로 나온 게 도대체 무슨 의미냐? 가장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 가장 많은 고민을 했던 브랜드다. 이 파스타에 사용되는 원재료는 듀럼밀이라고 하는 재료를 써요. 밀의 일종인데 단백질 함량이 풍부한 곡물입니다. 이 듀럼밀도 다양한 품종이 있는데 가장 좋은 파스타를 만들기 가장 좋은 품종을 개발하기 위해서 대서양 횡단을 수차례를 거치면서 품종 개량을 한 끝에 지금의 이 파스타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품질 면에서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품을 제조하는 과정 중에 청동틀을 사용했어요. 청동틀을 사용했다라는 게 어떠한 의미가 있냐 하면은, 그냥 일반적인 파스타로 딱 찍어내게 되면은 굉장히 면이 밋밋하면서 소스가 잘 배어나질 않고 그냥 이렇게 미끄러져 떨어져요. 그래서 맛이 좀 떨어지게 되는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개선이 되게 되고요. 소스를 만들 때 사실 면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 면수가 배어나오는 데 있어서 방해가 많이 돼요. 그런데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청동틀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면적이 거칠어지면서 소스가 잘 묻어난다던가 또 면수가 잘 우러난다던가 하는 굉장히 중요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면마다 특징 그리고 몇 분에 조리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laughs> 자세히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파게티 제품이에요. 가장 일반적인 파스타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제품은 사실 어떤 소스와도 잘 어울려요. 올리오 소스에도 이제 잘 어울리고요. 토마토 소스나 뭐 바질 소스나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가장 이제 일반적인 제품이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조리 시간은 완전히 익혔을 때는 11분 정도, 조금 안에 심이 씹힐 정도로 하겠다라고 하면 9분 정도. 다음은 이 링귀네 제품이에요. 링귀네라는 말뜻은 이탈리아어로 혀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제품의 단면을 보시게 되면은 약간 동고스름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마치 혓바닥의 단면같이 생겼다고 해서 링귀네 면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제품입니다. 면적이 조금 더 넓기 때문에 소스 맛을 조금 더 풍부하게 느끼는데 도움이 되는 이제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푸질로니 제품이에요. 푸질로니 제품은, 푸질리라는 제품은 우리가 이미 많이 접해 보셨을 것 같아요. 푸질로니라고 하면은 푸질리가 조금 더 커졌다라는 뜻이에요. 큰 푸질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안에 요 홈들이 많잖아요. 여기에 소스들이 굉장히 많이 배어나기 때문에 아이들이 먹기에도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또 크다 보니까 세 알만 먹어도 엄청 배가 불러요.
다음은 펜노니라는 제품인데요. penne는 펜촉 모양의 파스타가 이제 펜네 파스타인데 그 penne를 키웠다는 뜻이에요. 큰 펜네. 이 제품은 가장 유명한 레시피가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매콤한 소스가 있는데 아라비아타 소스가 있어요. 이 제품하고 같이 해서 penne all'arrabbiata라는 아주 유명한 레시피가 있는데 pennoni all'arrabbiata 이렇게 드시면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또 보시면 100% 적혀 있는데 이게 포장지가 기존 거랑 좀 다른 것 같은데.
네. 굉장히 다릅니다.
예, 예.
기존에 있는 제품들은 플라스틱으로 만든 포장지를 사용했는데 저희 아녜지 제품 같은 경우는 compostabile 100% 생분해성 포장재로 만들어진 제품이어서 굉장히 환경을 생각한 그런 제품입니다.
아,
계속 소스를 좀 더 설명드릴게요.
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갈릭 토마토 소스인데 일반적인 토마토 소스에 마늘을 좀 사용을 해서 한국인 입맛에 조금 더 맞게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존의 이제 가장 일반적인 소스는 요 나폴레타나 소스인데 요게 이제 가장 일반적인 토마토 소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기본적인 야채들을 같이 첨가해서 만들어낸 토마토 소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한 병에 몇 인분인가요?
보통 5인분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한국인 기준으로는 한국 사람들은 국물 요리에 익숙해서 소스가 푸짐하게 있는 걸 좋아하잖아요.
아, 그래요? 네, 맞아, 맞아.
자, 이거 이태리 사람 기준으로 5인분이 맞는데요.
네.
한국 사람 기준으로는 2인분 생각하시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라비아타 소스라고 해요. 아라비아타라고 하면은 화가 났던 뜻이에요. 그래서 <laughs> 약간의 매콤함을 가지고 있어요.
알았다, 알았다. 뭐 그런 건지 알았지.
사실 한국인의 입장에서는 전혀 맵지가 않아요.
아,
근데 이제 유럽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약간 매콤함을 갖고 있어서 이 제품을 먹었을 때 열기가 좀 올라온다, 이런 의미로 아라비아타라는 제품을
맞아. 근데 이게 엄청 매운지 않은데 그렇게 맵지는 않고요. 약간 이제 매콤한 정도니까 뭐 어린이들이나 이렇게 드실 때는 크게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이제 바질 페스토, 사실 이제 제노바라는 도시에서 특화되어 있는 이제 소스인데 이제 바질과 견과류와 이탈리아산 치즈들을 사용을 해서 만들어낸 이제 소스인데 이 제품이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아,
바질 페스토 소스는 이렇게 양산을 해서 사용하기에는 사실 적합한 소스가 아닌데 그래서 대부분의 양산형 소스들을 보게 되면 색깔이 굉장히 검습니다. 열을 가하면 즉시 검어져요.
아, 아, 아,
그래서 사실 양산을 하기 굉장히 어려운 제품인데 아녜지 소스 같은 경우는 색깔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여려요.
음,
이거는 굉장한 기술력을 갖고 있다는 것을 또 반증하는 얘기인데 드셔보시면 다른 제품들하고는 분명히 맛의 차별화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그냥 빵에도 발라 먹는데 굉장히 그 올리브 향이 너무 좋아요. 설명을 많이 해주셨는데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이는 제품들은 이제 요 제품이 아라비아타 소스와 펜노니 제품 활용해서 만든 penne all'arrabbiata, 저희 링귀네 제품하고 바질 페스토 제품 사용해서 만든 파스타입니다.
아유.
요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만 가지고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여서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집에서 마음만 먹으면 바로 해 드실 수 있는 그러한 제품입니다.
이 보시면 알이 굵죠? 이거 진짜 인스타 감성이거든요. 이거는 와.
네, 얼른 드시죠. <laughs>
아우, 아우, 아우,
저도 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맛있게 됐는지.
아니, 시중에 이태리 요리점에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거 하나면 끝내주는 것 같아요. 와, 아우, 와, 이거, 어우, 매콤한 게 너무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이게 진짜 한국 사람들한테 딱 맞는 거예요. 진짜. 이거 한번 보십시오. 와, 요거 파스타면하고 이거 바질 페스토 요거만 넣고 한 건데, 와, 이 신라호텔보다 더 잘하네. 와, 이 부진이 누나 보면 굉장히 섭섭하다 그럴 건데, 신라호텔 보면 나한테 연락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양념이 제대로 배어 있어요. 보셨죠? 한 입에 털어넣을게요, 제가. 아우, 아우, 완전 밀라노야, 이거. 아우, 이게 저만 먹어서 미안합니다. 정말 맛있어요, 진짜. 와, 이게 청동틀로 만든 면이라 가지고 시중에 있는 그런 일반 면하고 좀 달라요.
풍미도 좀 다르고요. 씹히는 식감도 좀 다릅니다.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올리브나 바질의 향기를 느끼고 싶으면 이거, 와, 와, 대박인데.
향이 진짜 좋습니다.
날씨 추운데 돌아다닐 필요가 없어요. 그냥 집에서 가족들하고 오붓하게 요렇게 먹으면 식비도 아끼고, 요즘 물가가 엄청 높잖아요. 우리는 안 그래. 요거 한 끼면 뭐 딴 데 가서 5만 원 쓸 거 여기서 한 10,000원만 쓰면 가족들끼리 정말 맛있게 홈파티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조회수가 1000회 나오면 다이렉트 메시지 주시면 10분께 나눔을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오늘 저희가 이거 다 먹어봤는데 아우, 너무 배부른데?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제품으로 준비해가지고 다음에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2024년도도 여러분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드시기 드시기 드시기! 매콤한 거 맛있네. 지금 <laughs>
예, 이 제품은 지금 요 바질 페스타 소스 사용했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